안녕하세요. 오늘도 금요일입니다. 벌써 날씨가 꽤 춥죠? 날씨가 추워서 오늘은 스카프 종류를 좀 하려고 생각합니다. 저는 입고들고예요. 동평화 4층 가해 32호 입고들고입니다. 전화번호 나갑니다. <laughs>
거의 다 갔네 지금.
지금 이 티가 신상이 들어왔습니다. 이거 울이고요. 보시면 이거는 핑크, 라운드인데 라운드가 이제 많이 안 파진 라운드예요. 이거는 연핑크, 이거는 진핑크, 얘는 카키, 아니 카키가 아니라 뭐지? 아, 저거 저 연, 저도
올리브 그린.
<laughs> 올리브 그린. <laughs> 색깔을 맨날 잊어버려가지고. <laughs> 그 다음에 여기 파란, 이렇게 네 컬러 나왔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생각이 <laughs> 겨자라고 하는데 생각이 안 나요. 봤죠? 네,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이게 신상이 나왔습니다. 날씨가 추우니까 이렇게 울로 나왔어요. 근데 여기 목이 조금 파졌어요. 라운드로. 네.
제일 하이 레벨에서
보시면 가격은 20,000원.
시골인데 뭐 농사 말고
가격이. 얘는 반목이에요. 반목. 반 정도 올라가서 날씨 추워서 얘도 이제 겨자. 얘가 토끼로 이렇게 찍은 게 아니고 이게 수를 놓은 것 같아요. 수. 보이시죠? 겨자,
길죠.
빨강,
근데 회장님 안 와가지고 학생부 회장님 안 와가지고 그 타이밍을 못 잡아.
초록. 근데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예요. 이게 이제 이게 66에서 큰 77까지, 그냥 큰 77까지 널널하게. 네. 아까 그것도 66에서 큰 77까지, 얘도 66에서 큰 77까지. 가격은 20,000원, 똑같이 20,000원 나왔습니다.
8명 정도가
목 있는데도 이렇게 디테일 있게 이게 칼라를 틀리게 짰어요.
그나마 좀 잘하는 사람이 두 개 중에 하나.
짰죠. 보시면. 네.
그렇죠.
이렇게 세 칼라.
뭐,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울로 나왔습니다. 추우니까. 두 디자인 나왔고요.
이게
두 디자인 나왔고요. 얘가요, 추가가 됐어요. 얘가. 이거 너무 잘 나가니까 얘는 약간 도톰해가지고 속에 입다가 초봄까지 갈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색깔을 두 컬러를 더 뺐어요.
무릎 위축된다니까요. 못해요.
빨강 한 컬러하고요.
예. 못해요. 그래서 내가 처음에 진 거예요. 그 장호대
밤색, 빨강 찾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밤색도 예쁜 밤색으로, 그리고 이렇게 또 배색 티를 두 컬러를 더 빼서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
나가서 내가 2등으로 올라갔잖아요. 첫 세트 내가 이겼어요. 두 번째 딱 하는데 그놈이 딱 그러더라고. 아, 서브 띄우라는 거야.
빨강, 이게 한 컬러 더 추가한 거고요.
띄우라고, 알겠다고. 또 얘기한 거예요.
밤색도 지금 추가한 거예요.
띄우는 거야, 내가.
얘는 66에서 88까지 맞아요.
띄우더라고.
널널하게.
근데 이제
그래가지고 원단도 좋고 그래서 반응이 엄청 좋아요. 이거 받아보신 사람들은 다 만족스러울 거예요.
정우가 그냥 웃더라고.
옆에 밑에는 큰 끈을 당기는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옆에, 예, 사이즈에 맞게 참 예뻐요.
그래서 이제 그러고 계속 하다가 장코치가 또 불러가지고 하더라고.
캐주얼하니 원단도 예쁘고. 이제 저 잠바 밑에나 뭐 이거 패딩 밑에 입고 다니다가 봄 되면 이거 하나만 입으시면 돼요.
딸려들어가는 게 아니라 공을 역방향으로 뛰더라고.
원단이 엄청 좋아요. 이렇게 컬러가 추가돼서 이거 배색 티, 밤, 그러니까 빨강, 밤색, 겨자, 초록, 검정 이렇게 추가시켜 가지고 또 오늘 많이 나와 가지고 이제 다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요.
그때는 희망주잖아. 그때 개말좀 내가 단옥방에서 나도 4강 올라간 사람이 그 4강 아니고 8강인가 그러더라고.
가격은 22,000원입니다. 22,000원.
그래서 내가 그거 끝나고 그 다음에 임경수한테 물어봤어.
22,000원이고,
다음에 또 나갈 때. 근데 그 부스가 없어진 거야. 그래서 이제 왜 그러냐 했더니 임경수가 그러더라고. 너무 학교에서 정이 떨어져가지고.
그 다음에 얘가 제가 입고 있는 건데 얘는 이제 지금 입으면 딱 좋아요. 나도 이렇게 입고 있으니까 좋죠. 입고 뭐 일하면 되게 편하고 원단이 진짜 좋아요. 집업이라서 얘도 20,000원이에요. 20,000원입니다. 얘 또 들어온 거예요.
예, 그때
그 다음에 오늘의 이제 신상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게 겨울이니까 얘 털로 가방이 나왔습니다. <laughs> 이건 들어도 되고 이렇게 매도 되고 집업은 제가 이게 두 가지 칼라 나왔어요. 블랙하고요. 이게 밤색인데 이제 요렇게 이런 데는 보시면 요런 걸로 이렇게 포인트해서 귀엽죠.
핸디 하나
이거 매도 되고 안 매도 됩니다. 이렇게 가격은 15,000원 하는데 되게 귀여워요. 겨울만 되면 이런 거 나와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이거 안 하셔도 되고 얘만 들고 다녀도 돼요. 손 시려우면 매고. 이렇게 두 칼라 나왔습니다. 가격은 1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스카프를 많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스카프 이거는 맨날 소개시켜 드리는 건데 이거를 제가 스카프를 잘 못 매는데 이렇게 요렇게 해서 매도 되고, 그 다음에
서초대에 가면 이자가 경기하는 거 많이 많이 봤거든요.
뭐 이렇게 돌리기 해서
마당 덕후에서 봤는데 아유 안 되더라고.
세 번 정도 돌립니다. 이렇게 해갖고 살짝 묶는 것도 괜찮고, 이렇게 살짝. 아무튼 이거는 기계주름이고요. 그라데이션. 왜 이렇게 내가 한국에서 잘 태어났죠? 영어가 잘 안 돼요. <laughs> 그라데이션.
먼저 대회 그 했을 때도 나하고 재만이하고
그라데이션 스카프 두 장에 10,000원이고요. 칼라는 네 칼라.
올랐는데 66이야. 그러면 셋 두 개잖아.
네 칼라입니다.
근데 재만이 형 서브를 저러고 나가는 거야.
요거는 베지라고 해요. 베이지.
근데 그 형이 짧은 서브를
그 다음에 얘는 카키.
방법이 없는 거야.
카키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초록입니다. 얘는 벽도색, 황토색, 이렇게 네 칼라니까요. 두 개 10,000원이고요. 기계주름이고요. 엄청 부드러워요. 엄청 엄청 실크처럼. 네.
치는 사람들, 제 게임 서브 안정적으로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이게 진짜 하모니 울캐시, 하모니 울캐시인데요. 이게 힘마다 많이 나가요. 보시면 여기를 딱 예지 있게 달았죠? 네, 보시면
포핸드로 이렇게 받는 게 아니라
제가 한번 써볼게요. 칼라가 많이 나왔어요. 얘는 너무너무 잘 나가니까 항상 보시면 요거를 뒤집었네. 뭐 매는 거 잘 모르겠어요. 저는 스카프를 잘 못 매가지고 애교로 봐주세요. 보시면 이렇게
나도
근데 거꾸로 해놨네. 이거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하지 말라는 이유가 뭐냐면 커트
고객님들이 더 잘 매겠죠? 그래서 하나하나 매서 색깔을 보여드리려고 요렇게 해서
언니 출력해줘. 방송이구나.
이렇게 하시면
어느 정도 깎였는지 이게 당하고 맞아야 되거든.
이게 칼라도 이쁘죠?
그 라켓 가서 안 맞으면 이게 안 들어가거든.
캐주얼하니. 이게 울캐시예요. 하모니 울캐시 원단.
그 두 가지가 있나? 너클은 또 몰라.
이게 가격은 15,000원 나왔습니다.
너클은 이렇게 해가지고 잘 맞춰가지고 그냥
15,000원 나왔고요.
붙으면 여자 볼은 잘 여자 볼 안 근데 남자 볼은 안
칼라가 보라. 정말 이뻐요. 보라도. 저 여기 얘도 보라를 하고 있는데 보라가 되게 이뻐요. 보라, 초록.
그 형이 10개 중에 6개, 7개 들어가면 하나가 먹혔는데 10개 중에 뭐 두세 개 들어가고 다 날라가고 아웃돼서 점수 뺏기고.
그 다음에 깨끗하게 아이보리. 너무 이쁘죠? 아, 이쁘다. 아이보리 있습니다.
예, 그거 하지 말아요.
아이보리.
여자들 볼은 잘 돼요.
그 다음에 베이지. 예, 베이지색. 베이지색.
아, 근데 그 형은 딴 사람하고 틀리게
보시면 베이지색. 그 다음에 얘는 아까 황토색이라고 그랬나 내가? <laughs>
싱글식으로다가 이렇게 그 민볼이나 상회전볼이나 이런 거를 이렇게 하는 거는 이게 가능한데 다른 사람들 퍼트하다가 그거 푸시는 경우는 없잖아.
네, 보시면 사진을 캡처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한번 얘도 한번 해볼까요? 얘도 이쁠 것 같아. 굉장히 컬러가.
제가 봤을 때는 뭐 퍼트를 누가 쐈다가 딱 하다가 갑자기 그 퍼트를 보고 그냥 그 퍼트를 찍어 누르고 논다고.
이뻐요. 되게. 요 컬러도 이쁘고.
근데 그게 잘 안
하모니 울캐시. 이름이 제가 진 겁니다.
연습합시다.
울캐시. 이게 숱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계속 캐조래요.
끝나고
울이라. 가격이 정말 괜찮아요. 15,000원. 핑크. 야, 겨자도 참 노란 겨자네. 노란 겨자. 너무 이쁘죠?
팀끼리
노란 겨자. 요것도 되게 이뻐. 노란 겨자입니다. 칼라 요새 보여드렸죠 아까. 그 다음에 파랑색. 칼라가 도대체 몇 칼라야? 어마어마하네.
많이 가져와요.
회색. 밤색도 이쁘네요. 밤색도. 밤색. 이거는 이제 사셔가지고 선물하시면 되겠다. 이런 것도 다 울캐시예요. 검정. 이거 공용이에요. 남자 여자. 남자 여자 공용이기 때문에 사셔서 선물하시면 돼요. 이거. 이게 울캐시, 하모니 울캐시입니다.
언니, 두
칼라가 하나 검정, 밤색 둘, 이건 회색, 그 다음에 파랑,
개는 반품, 하루는 언니 온라인으로.
이제 그 자꾸 다운하고 시간이 안 돼.
공용이에요. 남녀.
요즘 다 짧게 한다.
노랑,
그러니까 길게 느껴지는 거야. 내가 볼 때 딱
핑크, 벽돌,
요거는 완전히 이만큼을 줄여야.
그 다음에 컬러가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베이지 다 이쁘죠?
근데 저거는 오히려 그 입는 언니한테 작고 이 언니한테는 헐렁하게 입어도 예쁘더라고.
너무 다 이뻐갖고 안 잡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해마다 잘 나가서 제가 그냥 무조건 잡았어요. 이거는 없어서 못 팔아요.
그래서 그 언니가 그래.
가격 15,000원.
이거
15,000원입니다. 이건 불티 날 거예요. 이거 돌아다니지 마시고 저가 이거 서비스 품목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그냥 손으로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내시면 그냥 받으셔갖고 따뜻하게 목 따뜻하게 감기 안 걸리시게 <laughs> 그렇게 하고 다니시면 되니까.
그 혜정 언니네 바지가 작년에 나왔는데 그게 잘못 나와가지고 백화점에다 했나 봐.
그리고 이게 남녀 공용입니다.
그래갖고 이 칼라만 캔슬을 먹은 거야.
남녀 공용이니까 뭐 회색이라든지 뭐 이런 거, 이런 종류는 거의 남자분들 많이 하시고, 이거
약간 이게 백화점 모델 아니야? 어, 원단에서,
그러니까 이거 보시고 이건 정말 울캐시예요.
원단 잘못이야.
엄청 따뜻해요.
그런데 다 잘라서 만든 거야.
그리고 이제 포인트로 아까 봤죠?
그래, 그래갖고 공임도 뭐 18,000원인가 뭐 얼마를 줬대.
제가 보여드렸지? 포인트로 여기 이게 요 포인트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15,000원입니다.
공장에서 만들었지.
도매. 이거 완전 서비스 품목이에요.
그래갖고 아니, 언니가 줬지, 공장에다가. 그런데 이제 딴 칼라는 다 납품을 한 거야.
그 다음에 지금 <laughs> 날씨가 엄청 춥죠? 제가 짠!
근데 이 칼라는 작년에 납품을 못 했다면서 그런 옷이 있다면서 그거를 갖다가, 아니, 그거를 갖다가 저기를 할 거래.
이거 저희 이러고 입었어요. 이렇게 보면. 아까. 나 요즘에 이거 많이 하고 다녀요. 이거
뭐라 그러지?
워머를 제가 보라색 했죠?
기부를 한대, 절에다가.
이거 6칼라. 이건 엄청 많이 나가는 건데 계속 이거 고객님들 진짜 선물이에요.
그래서 내가, 언니, 뭐하러 기부해? 그냥 땡 쳐고 팔아. 내가 그러는 거야.
이거는 3개 10,000원인데 <laughs> 이게 배가 남으면 얼마나 남겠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미디엄?
진짜로 선물이에요. 이거는 서비스 품목. 3개 10,000원. 이게 보시면 제가 한 칼라 보라. 저는 오늘은 보라를 가지고 다녀요. 저 칼라별로 보라를 제 거예요. 이거는 보라를 했고, 그 다음에 회색, 그 다음에 핑크,
어, 이거 예쁘지.
아이, 빨강, 검정. 이게 6칼라니까 3장에 10,000원이니까 6칼라 다 하셔도 20,000원 밖에 안 돼요.
그럼 미디움을 갖고 갔고, 아, 미디움을 갖고 갔으면 됐는데, 스몰을 갖고 갔잖아.
이거. 네, <laughs> 그렇게 하셔서 다 동료들 감기 안 걸리게 선물해드리고 그러세요.
그래서 그렇지.
얼마나 진짜 이거 진짜 좋아요.
쟤는 진짜 저거는 나랑 같이 출근해서 룩북에도 안 떠갖고 저거 벨트 쟤는 진짜, 그리고 내가 20에 팔아야 되는데 어저께 기울여서 시크한 거잖아.
울이라 엄청 따뜻해요. 목폴라 입은 것 같아요. 티, 목폴라 티하고 똑같이 나왔으니까. 이게 폴라 티하고 똑같이 나왔어요. 이게 그래 골지로.
마인,
그래가지고 울이니까 되게 따뜻해서 제가 또 이렇게 날씨가 추워지니까 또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
어, 어, 아니, 마인 GQ. 그 레트야.
그 다음에 요즘에 또 장갑이 잘 나가요.
아, 마인이야, 마인.
장갑이 또 한 디자인 나왔어요.
어, 어.
보면 밍크가 달려 있어요.
근데 그걸 20에 팔아야 되는데 그 언니가 1만 원만 팔아.
이렇게 밍크가 달려 있고, 이건 프리 사이즈인데 쭉쭉쭉쭉 잘 늘어나요.
마인이야. 룩북에도 안 떴다니까. 이 가격에 못 사, 절대로.
이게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사이즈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그 언니가 아우 물론 잘 이거 우리한테 들어오는 20, 22, 23에 들어오는데 이런 거는 진짜 비싼데.
조그만 사람부터 큰 사람까지. 여기 핸드폰 하는 거 이렇게 있죠. 여기 보시면 핸드폰. 이거 되게 이뻐요. 이거 보시면 밍크로 나왔어요.
기장?
밍크입니다. 밍크. 이렇게 밍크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라는 좀
잘 보여드릴게요. 밍크로
짧다고?
대단한 게 처음에
이거는 두 장에 15,000원. 얘는 두 장에 15,000원. 이것도 심부름이에요. 밍크예요.
백을 못했어.
블랙 밍크.
백을 할 줄을 몰랐어. 어떻게 우리는 근데
이거 뭐 어떻게 발품 팔아서 막 돌아다녀서 이거 살려고 하시지 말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그냥 두 컬레 받으셔갖고 선물 하나 해드리고 한 컬레 자기 해도 되고, 두 컬레 15,000원.
백이 안 되는 거야. 백 쪽으로 가지고 백이 안 돼.
이렇게 칼라, 세 칼라 나왔습니다. 그레이, 와인, 블랙 이렇게 세 칼라.
백이 엉성한 거야. 엉성하고 희한한 백을 치더라고.
스판이고요. 기모예요. 기모. 보시면 여기
백인데 이게 반대로 가요.
기모가 돼 있어 갖고 손이 엄청 후끈후끈하니 따뜻해요.
이것을 우리는 10만 원씩 외국 가서 내가 8만 원에 들어온
이렇게 나왔고요.
아니,
게
두 가지예요.
왜냐면
앞전에 이제 요 칼라. 안 이쁘면 안 해요, 저희는.
이게 이제 자기 거로 이게 같이 찍는 거야.
너무 이뻐서 다 받아보는 사람 만족해요. 요거.
그 언니가
요 디자인. 얘도 기모예요.
연모션에 걸리는 거예요.
얘도 기모. 얘도 기모고, 얘도 두 컬레만.
예, 근데 특히 나는 더해.
얘도 진짜 얘네들은 다 심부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걸 연모션 쪽으로만 치는 게 아니라 오른쪽 왼쪽으로
네. 제가 이걸 진짜 남아서 방송하는 거 아니에요.
장착이 됐어.
블랙,
그니까 마이야.
그래서 그게 단 하나 흠이 뭐냐면 그 사람이
그린,
아니야.
낮은 볼을 못 쳐.
마이 거야. 바지가
베이지 컬러가 정말 무난하고 다 이뻐요. 이렇게 네 칼라. 얘는 네 칼라, 아까 밍크는 세 칼라.
그래서 이거를 못 구한 거야.
이렇게 두 가지 나왔습니다.
네트 정도로 못하면은
가격은 두 장에 15,000원.
그리고 손가락이 좌우가
직선 백으로 날아가기 때문에 오버리스가
두 컬레 15,000원입니다.
그게 단점이야.
그 다음에 이제 추우니까 본격적으로 이거 쓰고 다녀야죠.
띄우지만 않아.
모자. <laughs> 모자에 얘는 여기가 아크릴로 나와가지고, 여기가 아크릴 나와서 요거 10,000원이라고 했죠.
아니 그래서
그 대신 여기가 털이에요, 털.
조그만
그래서 되게 따뜻해요.
그래서 아니 작년에 내가 손주가
머리 안 시렵고, 숱 없는 사람들은 머리 시렵고, 어르신들은 특히 머리 시렵다고 하셔요.
내가 받은 깎고 깎아서
이건 빨강.
요즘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게 목도리서부터 모자까지 세팅을 하시면 엄청
나중에는 더 난 못한다. 다 그거 더 구해달라 그래요.
뒤에 있는 건 뭐야? 깜짝
어때요? 되게 이쁘죠? 이거는 10,000원이에요. 10,000원.
왜냐면
모자. 얘도 심부름입니다. 다.
걔네는
블랙도 이뻐요. 제가 다 써볼게요. 망가지는 김에 다 망가집시다. 네. <laughs> 블랙 너무 이뻐요.
어디 거던데요?
요거 보시면 요게 아크릴로 돼 있어 갖고 여기 이렇게 기모 털로 돼 있어요. 털. 그래가지고 블랙, 그다음에 이제 이건 보라 핑크예요. 이게 보라 핑크라 되게 이뻐요. 보라 핑크. 보라 핑크 이쁘죠? 네, 보라 핑크 이렇게 컬러가 네 가지인가 봐요.
내가
이거는 네 가지. 하나, 둘,
뭔지 그거라 제가 뭔지 85,000원.
셋, 네 가지.
만약에 그 언니가 여기다가 하나 더 있는데 걔가 약간 자랐어.
네 가지 컬러입니다. 10,000원씩이에요. 아크릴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진짜 이거 지금부터 쓰는 거. 얘는 칼라가 5칼라인가 6칼라인가. 예, 회색, 얘도 10,000원. 회색. 그 다음에 얘도 10,000원. 여기 귀가 딱 붙어요. 딱 움직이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여기 귀 안 시려워요. 어디 이제 들에나 뭐 예를 들어서 운동하러 나가실 때 이거 딱 쓰고 나가면 하나도 안, 여기 마스크 하나 딱 하고 이거 하고 그러면 완벽하죠.
뭐가 이런 느낌이지 저거는 없어도 되는데 꼬랑지는 없어도 되는데 뭐 요거는 뭐가 없어도 아니 걔네들도
나랑 같이 쓰고 그거 난 못 봤거든.
칼라가
응, 응.
나오면 봐요. 걔네가 뭐가 있긴 할 것 같은데.
흰색, 젊은이들 이런 거 흰색 쓰면 참 이쁘죠.
어.
흰색 깔끔한 흰색 이쁘죠.
나오는 내가 보니까
어깨는 너무 흉흉해서.
<laughs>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여기라도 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베지도 이뻐요. 베지 다 이뻐.
응.
칼라가 어떻게 어떤 하나를 뺄 수가 없어요. 너무, 너무 이뻐가지고
내가 볼 때 그래서 안 산 것 같아.
이렇게 베지. 이제 검정도 이뻐요.
어, 내가 다시 가서 얘기할게.
아니 그래갖고
검정도 지금 검정
마인
아니 봐봐.
옷에 이렇게 하니까 또 검정이 어울리네요.
그래서 내 생각에
검정, 베지, 흰색,
이 마인
응, 그거?
이거
있잖아.
응, 응, 응.
저기 벽돌, 회색 이렇게 해갖고 5칼라인데 10,000원씩입니다.
이런 애라도 하나 그냥 붙였다 뗐다 빨 때는 또 저거 긁히면 저기 하니까.
5개 해봐야 10,000원이에요. 하나씩 사서 동료들 나눠주시고 동생도 주시고 <laughs> 그래갖고 다섯 칼라 나와서 요즘에 엄청 많이 나가요.
그래서 얘는 주머니에다 언니. 아니?
지금 이 목 어머하고 이렇게 많이 나가고요. 얘는 울 캐시입니다. 이거 캐시미어. 이거는 좀 캐시미어로, 여기가 캐시미어로 나와서 좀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뭐 테두리도 나왔고 여기 진주로 이렇게 박혀 있어요. 그러면 이 진주로 박혀 있어 갖고 이거는 보라색이에요.
어쨌든 그 조그만 거 있잖아.
보라색. 얘는 15,000원짜리.
그러니까는 걔네가 딱 보더니 그 마인 거예요?
15,000원입니다. 보라.
그럴 거예요.
그 다음에 검정.
저는 가져가 백화점 가서 내보고 그다음에
검정.
그러니까 만들라고.
요즘에 이제 날씨 추우니까 저도 쓰고 다니는데 너무 따뜻해요.
근데
이거 검정. 그 다음에
엉덩이 안 덮인데 엉덩이에 바로 중간에 엉덩이더라고.
이거는 핑크 보라. 핑크 보라. 이렇게.
나는 예쁘던데.
<laughs> 이렇게 15,000원이고요.
그러니까 저는 성이 좋다는 뜻이야.
또 얘도 울캐시.
네.
얘는 10,000원이요. 10,000원. 울캐시 10,000원. 얘는 컬러가 두 가지입니다. 울캐시는 이거하고 베이지, 이렇게 베이지 두 가지 울캐시. 원단을 보시면 원단이 굉장히 예뻐요.
그러니까 저게 올 시즌 같아 보이기 디자인이.
울캐시라 이쁘죠?
이게 작년에
이렇게 두 가지 10,000원씩, 10,000원씩이고요. 또 뭘 소개 안 해드렸나.
저기 그 백 칠 때 그 지문으로 이렇게 되는 때는 너무 선수들이 이렇게 안 되고
뭘 신사같이 있으니까 이거는 내가
자, 얘네들도
대부분 다
울이에요. 울이라서
되는데 이게 어려워요.
되게 이뻐요. 얘도 입으면. 얘도 쓰면은 되게 이뻐요. 얘도 10,000원.
얘네는 아직 저기 사이트에 안 올라왔는데?
얘도 10,000원입니다.
근데 이거 뉴트럴 그루브로다가 내가 그 바꿔서 이렇게
얘도 10,000원이고요. <laughs> 10,000원입니다.
뭐가 느껴졌냐면
아, 이 워머를 입고, 이거 입고 있으니까, 안에 있으니까 엄청 덥네요. 벗을게요.
그 세게 들어가고
정말 머리가 다 망가졌네.
이렇게 목 와서 이렇게 그 이렇게 맞는 딱 와요.
오늘은 이런,
그래서 스트레스 엄청 받는 거야. 받아가지고 백으로 넘어올 때
예, 오늘은 소개시켜 드린 게 다 대박만 소개시켜 드린 거예요. 얘도 잘 나가지. 보시면 이쁘죠? 15,000원이라고 했어요. 얘도 잘 나가지. <laughs> 하여튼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월요일날 신발로 소개시켜 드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감사드리고 항상 주문 많이 해주시고 좋은 댓글 남겨주시고 그래서 항상 보답하려고 저는 노력합니다.
5 사이즈로 그러니까 5라고 해서 팔았대.
진짜 진심으로 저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아니, 얘네는 5 사이즈야.
그리고 고객님들하고 문자로 주고받고 칼라니 뭐니 다 말씀드리고 그래서 그대로 없으면 그냥 품절이라고 안 팔지 뭐 대타로 넣거나 그런 게 별로 없고요.
그러니까 아줌마 젊은 애들 5. 그 언니가 여기가 샀어, 저도.
물어보고 그렇게 결정하고 입금 들어오는 순서대로 재빨리 저희가 물량을 좀 많이 해요.
그 젊은 애들 5. 근데 엉덩이만 살이 있어서 여기는 상체는 아예.
그래가지고 많이 하기 때문에 저기 빨리빨리 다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 바지 골드 바지가 헐렁헐렁해서 뒤를.
<laughs> 주문 많이 해주세요. <laughs> 감사해요.